만약에 아토피 치료를 하면서 아직까지 스테로이드 연고만 사용하고 있었다면 여러분들이 시도해 보실 수 있는 연고가 또 있습니다. 타크로리무스 그리고 피메크로리무스라고 불리는 성분들인데 그런 성분들로 만들어진 연고가 있어요. 첫 번째가 엘리델 크림이 있습니다. 엘리델 크림은 피메크로리무스라고 해서 바르는 국소 면역 억제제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스테로이드 성분 아니고요. 그래서 스테로이드를 사용하지 못하는 환자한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이 비교되는 연고 중에 하나가 프로토픽 연고라고 있는데, 프로토픽 연고는 타크로리무스 성분을 주성분으로 함유하고 있는 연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피부과에서 처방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고 국소 면역 억제제 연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엘리델 크림과 함께 가장 많이 사용되는 연고 중 하나인데, 저도 여러 가지 피부염 증상 때문에 처방받아서 사용해봤는데 두 가지 다 사용해봤는데 엘리델 크림이 저는 조금 더 나았습니다. 여러분도 잘 맞는 연고가 있을 테니까 아토피 치료하시면서 만약에 내가 연고 사용하고 있는데 스테로이드 연고만 사용하고 있다 하시면 주치의 선생님께 한번 물어보시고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피부에 사용하는 스테로이드 연고에 대한 오해가 좀 많은데, 스테로이드 오래 사용하면 안 좋은 거 맞아요. 하지만 안전하게 사용하는 경우 스테로이드만큼 효과적으로 피부염을 개선하는 성분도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주치의 선생님의 지시 아래 내가 사용하고 있는 스테로이드 양을 지키면서 기간을 지키면서 사용하면 스테로이드 연고 사용하시는 것 문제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만약에 스테로이드를 내가 너무 오래 사용했다고 하면 제가 앞에서 알려드렸던 면역 억제제 연고들에 대해서 주치의 선생님과 상담을 해보시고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연고를 사용하던 피부에 증상이 생겼을 때 즉시 관리를 시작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늦는 것보다 안 좋은 것은 없습니다.